2022년 3월 29일 화요일 저녁기도 나눔입니다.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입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에 빠질 때에 그것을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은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낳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내력을 충분히 발휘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십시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 말씀. 현대 문화의 특색은 빠름이다. 돈이 주인 노릇하는 세상은 기다림의 요소를 제거했다. 욕망하는 것은 돈만 있으면 거의 실시간으로 얻을 수 있다. 사람들은 패스트푸드로 점심을 해결하고 고속도로를 타고 질주하고 컴퓨터 통신망과 휴대폰을 통해 세상을 헤집고 다닌다. 신자유주의가 허락하는 시간은 과정을 중시하지 않는다. 결과만이 중요하다. 이것이 진보인가? 사람의 성장에 동반되지 않는 문명의 진보는 진정한 진보일 수 없다. 현대인들의 삶이 불안정해 보이는 까닭은 기다리고 그리워하고 뜸들이고 숙성시키는 과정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은 아닐까. 우리는 가속의 시간을 살고 있지만 아름다움을 향한 역사의 걸음은 느리기 이를 데 없다. 많은 이들이 현실에 절망한다. 하지만 인간의 소명은 우리가 살고 싶은 세상을 지금 여기서 시작하는 것이다. 가능성을 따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중요한 것은 시작이다. 심고 물 주는 것은 우리의 몫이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사티시 쿠마르라는 평화운동가의 말이 큰 도전이 된다. 중국인들이 어떻게 만리장성을 쌓았습니까? 벽돌 한 장을 놓고 그 위에 다시 한 장을 놓았던 겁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도보 여행을 하거나 소설을 쓰거나 인생을 살아가거나 모든 긴 여정에 끈질기고 지속적인 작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시스틴 성당의 천장을 보면 굉장하구나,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하고 감탄하게 됩니다만 그 답은 매우 단순합니다. 한 번 붓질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번의 붓질을 한 겁니다. 매번 여기에는 어떤 색을 넣을 것인지 어떤 질감을 나타낼 것인지 자문하면서 말입니다. 그게 창조적인 과정입니다.
작은 시작을 부끄러워하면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없다. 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이기에 어떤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선각자라 한다. 그들은 길 없는 곳에 길을 만드는 사람들이다. 루쉬는 길은 처음부터 그곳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고 말한다. 본래 길이 없던 곳을 사람들이 밟고 지나감으로 생겨난 것이라는 것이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 길의 사람이라고 불린 것은 참 의미심장하지 않은가. 그 길을 걷는 이들 앞에 이런저런 시험이 찾아온다. 당연하다. 불의한 세상에 관행에 따라 처신하기를 거부하는 이들을 세상은 곱게 보지 않는다. 불이익을 안겨주기도 한다. 야고보는 그러한 때 그것을 오히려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생각하라고 말한다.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낳고 인내력을 충분히 발휘할 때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의 길에 접어들게 된다는 것이다. 굴종의 인내는 우리 속에 그늘을 만들지만 소망의 인내는 품격을 낳는다. 우리는 성숙한 사람이 되는 길 위에 서 있는가? 오늘의 기도. 하나님, 가끔 생이 참 막막하다는 생각이 들 때면 알 수 없는 비애감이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자기의 리듬에 따라 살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타고 살지 못하고 늘 쫓기며 삽니다. 뒤처질지도 모른다는 조바심 때문입니다. 곁을 바라볼 여유조차 없습니다. 이웃들의 신음소리에 반응하지 못한 채 그냥 앞만 보고 달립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제 새로운 세상을 시작할 용기를 허락해 주십시오. 시험을 기쁘게 여기고 비록 더디더라도 낙심하지 않는 인내심을 우리 속에 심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